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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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부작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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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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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밀알샘 김진수.
저는 들꽃맘 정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하게 저희가 아주 멋진 카페에 와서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어, 미라 선생님, 우리가 누구를 만나러 왔죠?
바로 우리 이 책의 저자이신 우리 임승훈 작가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laughs> 네, 우리 임승훈 작가님께서 커피에 쓰인 카페의 시인 멋진 시집을 출간하셨는데요. 어, 저희가 말하는 것보다 우리 작가님께 직접 소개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페인 웨카를 운영하고 있는 어, 십이 년차 커피인이자 글 쓰는 어, 시인이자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웨카 임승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좀 그 촬영하기 전에 커피 한 잔 이렇게 직접 내려주셔서 마셔봤는데 완전히 지금 오늘 에너지가 완전 업그레이드, 업데이트, up됐습니다.
너무 맛있었어.
<laughs> 완전 up됐습니다.
<laughs> 네, 우리 작가님께서 이렇게 커피향 담아 건네는 위로의 시가 담긴 멋진 시집을 출간하셨는데요. 이 책을 쓰게 된 계기가 너무 궁금해요.
제가 이 자리에서 매장을 운영한 지 이제 십 년 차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오고 가고 하는 다양한 고객들을 만났는데 너무나도 기쁜 이야기들 또는 안타까운 이야기들 너무 와닿는 고객들이 많이 계셨어요.
음, 아, 음, 아, 어, 네.
음,
그래서 그분들의 이야기와 제가 이 카페라는 자리가 누군가는 만남의 자리이지만 누군가에게는 되게 의미 있고 소중한 자리이기도 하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서 그런 영감들이 떠오를 때마다 글을 쓰고 이제 시를 쓰기 시작했는데
어,
음,
그것들을 엮었어요.
이야,
그래서 이 커피라는 카테고리 안에서
음,
어,
바리스타가 쓰는 시 되게 낭만이 있겠다,
어,
어,
되게 특별하겠다,
<laughs>
음.
그렇게 해서 이 시집이 탄생하게 되었어요.
네. 오, 야.
그럼 평소에 뭐 글 같은 거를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접하셨는지.
어, 사실 제가 글을 쓰고 책을 출간하기 시작한 거는 작년이었어요. 어,
음,
음, 어,
사실상은 뭐 작년부터 시작을 하게 된 건데 그 전까지는 그냥 취미 삼아 그냥 글도
어,
음,
쓰고 뭐 가끔씩 시도 쓰고
네, 네,
음,
이런 여러 모임들, 네, 뭐 독서 모임이 됐든 뭐 토론이 됐든 자기개발 모임은 정말 좋아했거든요.
어, 어, 아,
어,
그래서 이십 대 때부터 그런 모임을 찾아서 갔어요.
<laughs> 아,
요,
어, 그런 열정은 있었는데 그 당시 제가 스무 살 때
어머나. 음, 네,
음,
군대 간부분 한 분께서 책을 한 권 주시더라고요.
네.
오,
오, 그래서 어, 책을 받았는데 이 책을 본인이 직접 쓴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오,
오,
어, 그래서 나도 스무 살 때, 스무 살, 스무 살, 한 살 때, 어, 나도 책을 써야겠다.
오. 음.
너무 멋있다.
어.
음,
했는데 지금 거의 뭐, 어, 뭐 십오 년에서 이십 년 가까운 시간이 흐른 지금에서야 이루게 됐네요.
<laughs> 어. 어.
오,
이야.
어.
어, 그걸로 인해서 그러면은 책이란 걸
네.
음.
접하고 이제 글이라는 거에 또 동기부여를 좀 많이 받았네요.
음.
어, 그렇죠. 뭔가 나도 나만의 책을 조금 출간하고 싶다라는 좀 로망이었던 것
음,
음.
같아요.
음.
이야.
우리 뭐 그 보실지 안 보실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간부님께 그래도 짧게 한번 <laughs> 감사 인사 말씀 한번 하신다면.
아, 네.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던 것 같아요. 그때 주신, 어, 그 메시지와 그 안에 내용들이 진짜 많이 지금 기억이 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음.
어, 네.
어.
그 인생에서 이렇게 커피를 만난 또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커피를 만난 게 곧 지금의 제가 있던 시작인 것 같은데요. 제가 사실 처음에 꿈은 이 커피 쪽이 아니었어요.
음.
음,
어.
원래 제가 열네 살, 열다섯 살, 그 중학교 때 우리가 드라마를 한 편 봤는데
어.
음,
그 쿨이라는 드라마였어요.
음.
웨딩 플래너의 이야기를 담은
예.
음,
그런 드라마였는데, 그래서 제가 그때 꿈은 사실 웨딩 플래너였어요.
어.
오,
어, 그런데 그때 당시에 고등학교인 제, 중학교, 고등학교 되면서 학과를 선택해야 되는데 웨딩 학과가 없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다 보니까 그와 관련된 무언가를 찾다 보니, 어, 뭐 파티 플래너라는 학과도 신설된 데가 있었지만 너무 낯설었고, 그나마 이 공간이란 곳에서 이루어지려면 어쨌든 디자인 같은 게 좋겠다.
음. 아. 어. 어.
근데 실내 디자인을 제가 준비하게 돼요.
음.
음,
고등학교 올라가면서.
어.
어, 그 당시에 이제 러브하우스라는 것도 나오면서,
어.
음,
아.
그러면은 어차피 이거 배우고 웨딩 일도 하고 어떻게 한번 해보자.
네. 어.
나름대로 그냥 어떤 정보들이 없으니까.
어.
그렇게 해서 대학을 실내 디자인과를 가고, 어, 일 학년을 이제 다니고 보통 군대를 가잖아요.
어. 네. 네.
근데 저는 웨딩 플래너를 휴학하고 하게 돼요. 어,
우와, 바로.
음, 오,
<laughs>
어, 네, 중학교 때부터 그냥 떠들어 다녔어요.
휴학을 하고 웨딩 플래너를.
떠들고, 나 웨딩 플래너 할 거야, 웨딩 플래너 할 거야 하니까, 진짜로 그 당시에 웨딩 쪽 플래너 일을 하는
오. <laughs> 우와.
음,
어떤 한 친구가 제가 그걸 기억에 남았나 봐요.
음. 어.
그래서 너 왔는데 좀 도와줘 볼래?
오.
근데 처음부터 웨딩 플래너는 아니었어요.
음.
어, 신랑 신부님들이 이렇게 청담동에 이렇게 오시면은 이제
어.
음,
어.
스튜디오까지 가야 되고 드레스샵까지 가야 되고 이런
음.
음,
길 안내 정도였어요. 근데
어.
음, 그쵸.
하니까 너무 재밌잖아요.
예.
그렇게 하, 잘 하다 보니까
어.
어,
한번 해볼래?
<laughs> 어, 영입이 되네요.
했어요. 네.
<laughs>
어, 그런데 플래너 했을 때는 제가 잘하지 못했어요.
아이.
어,
아.
어, 그렇게 하다가 군대를 가게 되고 다시
음,
음.
돌아오면서 제가 이제 느꼈던 게 군대에서 이제 많은 생각들을 해보고 내가 잘하는 게 뭘까 그랬더니 마실거리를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음. 음. 어.
어,
어.
어, 마실거리, 먹을거리도 아니고 마실거리였어요.
음.
마실거리.
마실거리.
음.
그러니까 뭐 음료가 됐든, 뭐 커피가 됐든, 칵테일이
어.
음,
어.
됐건, 이런 류를 되게 좋아한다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군대에서 곰곰이 생각해 보면서.
오. <laughs>
어, 그러다가 이제 전역을 하게 되고, 이제 학교를 복학하고 졸업을 하고,
음,
음.
이제 생각을 하게 되죠.
음,
그러면은 지금 우리나라에 커피가
음. 네. 음.
음,
내가 해보고 싶은데 어딜 가야 되게 품질 좋은 커피를 맛볼 수 있을까?
어.
음,
어.
그때 떠오르는 게 지금이야 뭐 여러 커피 업체들이 있지만 그 당시에는 그게 흔치는 않아서
네.
음,
음.
백화점이지 않을까?
음,
음.
백화점이라면 되게 좋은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무작정 가요, 백화점에.
<laughs>
그래서 지하 일 층 식품관을 이렇게 찾아다니면서
어.
음, 음,
하나를 발견하게 돼요. 커피 판매하는 곳, 어, 여기라면은 원두도 팔고 정말 백화점에 입점한 브랜드이니까 너무 좋은 고가의 커피를 맛볼 수
어. 음. 어.
음,
있겠구나.
음.
그리고 나서 이제 돌아가서 채용 공고를 찾아보는데 의도치 않게
네.
음,
정말 딱 그 회사에 자리가 있는 거예요.
<laughs> 우와.
음,
지원을 했어요. 오, 그래서 정말 운이 좋게 일을 하게 됐어요.
아. 채용도 되고, 우와.
어,
그때부터 커피를 처음 만나게 됐고,
음.
음,
거기서 정말 많은 거를 배우게 됐고, 어, 지금의 제가 있지 않았을까.
이야. 어머나.
어.
아, 길었습니다.
이야.
네.
아,
아닙니다.
어, 네.
그런 스토리가 여기 카페인, 커피인에 있다는 거.
음.
음, 맞아요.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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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제 그 부분도
<laughs>
맞아요.
저도 되게 감명 깊게 읽었는데 이렇게 또
맞아요.
아, 네.
작가님 통해서 직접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훨씬 더 귀에 쏙쏙 그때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아,
네.
근데 그 어린 나이에 그 자기의 꿈을 찾으려고 진로 탐색을
음.
음,
계속 하신 게 너무나 기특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맞죠? 그 나이 때는 조금 놀기도 하고 사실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꿈을 또 확 바꾸기가 어렵고 전공이 아닌 거를 너무너무
어, 네네네네.
저도 제대로 꿈꾸기 시작한 게
대단하시네요.
어,
삼십 대 중반인데 그
<laughs>
어,
이십 대부터 이렇게 막
계속
어,
찾아다니고 했던 것들이
고민하고, 예.
어,
어, 지금의 또 작가님의 모습을 만들 수 있지 않았나.
어, 맞아요.
우리 작가님은, 정선희 작가님은 언제 꿈을 <laughs> 발견했습니까?
네. 어, 저도 계속 이제 대학 가고 쭉 그 일 하다가 엄마가 되고 그때
어, 궁금해요. 오,
엄마.
엄청 고민했습니다.
아,
이 길이
음,
오, 오,
맞나? 나는 정말 이것밖에 없을까? 혹시 제가 정말 감사하며 기뻐하며 할 수 있는 또 다른 일은 없을까?
음, 음, 오, 오,
음,
<laughs> 그러면서 좀 찾아갔던 것 같아요. 근데 저도 그때가 삼십 대인데.
음.
어, 너무.
음, 음,
저도 그래서 책 읽다가 어, 되게 제가 좋아하는 문구가 막 나오더라고요. 그 무엇이든지 꿈꾸고 행하면 된다. 이 책에
네,
어,
이렇게 막 쓰여져 있더라고요.
네,
그, 그 꿈을 찾아 헤매는 우리 청년들을 위한, 그 수많은 사람들을 위한 한 말씀 또 해주신다면.
네. 일단은 뭐 도전하지 않고 꿈꾸지 않는다면은 그거에 대한 결과가 나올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우리가 꼭 무언가를 생각하고 이뤄야 된다라는 강박관념이 아니라 일단 시도를 해보면은 분명 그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무언가가 있다.
음. 맞아.
예, 우리의
음.
음,
삶 속에서 그 하나하나를 찾아가는 재미를 좀 느껴보면은 어, 여러분들도 어느 순간은 어, 무언가 내가 이걸 이루었구나
음.
음,
라는 거에 대한 감사함과 보람참을 갖게 될 것 같아요.
아. 네.
음, 야.
아.
응원합니다.
네, 응원합니다.
동네 공개
<laughs>
카페.
카페인
도서관
카페인 커피.
커피.
찾아가면 기분 좋은 향기와 책소리 모두가 마음에 일기장을 쓰며 이곳에서 만날 너와 나 따스한 차 한 잔 이야기 나누고 같은 꿈을 향해 함께 걸어가자. 부부 작가의 글과 펜으로 삶의 향을 함께 만들어봐. 바로 들어봐 펜으로 삶의 향을 함께 만들어봐.